일본에서 수십 차례 빈집털이를 벌여온 중국인 절도단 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요미우리 신문 보도에 따르면 후쿠오카현 경찰은 절도와 주거침입 혐의를 받는 중국 국적 남녀 세 명을 체포해 검찰에 송치하고 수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들은 후쿠오카를 포함한 다섯 개 부현을 돌며 지난해 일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모두 쉰여섯 건의 빈집털이와 절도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확인된 피해액만 이천이백십오만 엔, 우리 돈으로는 약 이억 원 규모에 이릅니다. 경찰은 이 가운데 증거가 특히 확실한 일곱 건을 우선 후쿠오카 지방검찰청에 송치했습니다. 송치된 혐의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 사이 후쿠오카현과 교토부 등지의 민가 열 곳에 침입해 현금 약 사백삼십만 엔과 손목시계 등 귀중품을 훔친 내용입니다. 체포된 용의자들은 모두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무직으로 일본내 주거지가 없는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세 명 가운데 두 명은 혐의 대부분을 인정했지만 나머지 한 명은 진술을 거부하며 묵비권을 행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처음부터 절도를 목적으로 일본에 입국한 이른바 절도 전문 조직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실제로 용의자들은 사람이 없는 빈집만을 골라 범행했고 여러 지역을 이동하며 조직적으로 움직인 정황도 드러났는데요. 최근 일본에서는 외국인으로 구성된 전문 절도단 범죄가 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올해 초에도 후쿠오카 등지에서 베트남 국적 절도단이 의류 매장과 약국을 돌며 상습 절도를 벌이다 무더기로 검거된 바 있어 경찰이 외국인 범죄 조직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